예, 오늘은 안산 시청 앞에 안산중앙빌딩 동부화재 안산 사업단 건물에 카스토퍼 설치하러 왔습니다. 예, 건물이 약 30년 정도 된 것 같은데, 예, 이걸 이제 바닥에 도색 작업을 하고, 그다음에 도색, 주차 공간을 이제 좀 넓히기 위해서 주차 도색한 이후에 주차 선을 긋고 다 마무리한 다음에, 예, 이제 카스토퍼를 오늘 토요일, 일요일 차가 없기 때문에 오늘 스토퍼를 설치했습니다. 평일날은 여기에 사업장이기 때문에 건물 주차장이 꽉꽉 찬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약 50개 지하 2층, 지하 1층 해서 지금 다 설치했습니다. 좌우측으로 약 주차 공간이 약 20개, 24개인데, 예, 옛날 건물이다 보니까 기둥이 좀 많습니다. 하지만 예, 최대한으로 해갖고 주차 공간을 뺄 수 있게 이제 만들었습니다. 예, 좀 이런 주차 공간이 이제 비좁다 보니까 틈틈이 했는데, 이게 옛날 건물이다 보니까 예, 스토퍼 설치도 이제 좀 용이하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예, 차 들어올 때 예, 서로 간에 이제 약 건물이 기둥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, 지금 대형차들도 들어올 때는 이제 주차 공간 사이가 좀 약간 비좁네요. 하지만 최대한으로 넓혀 놨습니다. 그리고 스토퍼는 좀 이제 튼튼한 거로 해서요. 이게 관공서용으로 해서 이게 약 7kg 정도 됩니다. 무게가. 일반 플라스틱은 한 1, 2년 있으면 깨지고요. 그다음에 또 이렇게 차 하중 때문에 뒤로 이렇게 제껴져 버립니다. 그래서 지금 이 관공서용으로 설치를 원해서 이제 지금 설치했습니다. 예, 이제 오늘 이쪽 해서 마무리하고요. 2층, 지하 1층 마무리하고 이제 오늘 이제 스토퍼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좀 오래된 건물들도 스토퍼를 설치하면 최대한 차량을 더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이쪽도 보시겠지만 요 뒤에 여기 주차 공간을 세 대를 또 할 수 있게끔 스토퍼를 하나씩 또 설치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보시고 이런 비슷한데 건물이 좀 오래된 거 같은 경우 스토퍼 꼭 설치해서 또 차량 서로 뭐 이렇게 서로 간에 접촉으로 인해서 서로 간에 뭐 분쟁이 있지 않게끔 꼭 스토퍼 설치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카스토퍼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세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